안녕하십니까. 한국관광대학교 관광경영학과 1일 리포터 이진영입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게 많을 텐데요. 한번 알아보러 가실까요? 교수님, 관광경영과를 졸업하면은 취업을 어디로 할 수 있나요?
네, 관광경영학과의 특성은 여러 가지 전공을 선택할 수 있다는 것이죠. 따라서 취업도 우리가 다양한 업체에 취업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여행사라든가 호텔, 리조트 이런 어떤 그 숙박시설뿐만 아니라 항공사에 취업할 수 있죠. 우리가 그 관광경영학과를 졸업한 선배들의 어떤 취업처를 본다면 호텔의 경우에는 우리가 신라호텔이라든가 또 리츠칼튼 호텔이라든가 하얏트 호텔 이런 어떤 5스타급의 럭셔리 호텔에 취업해 있고요. 뿐만 아니라 여행사는 하나투어, 모두투어와 같은 대형 여행사에 취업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리조트도 우리가 용평 리조트라든가 또 선호 호텔 앤 리조트라고 하죠. 과거에 이제 대명 리조트인데요. 그 업체에 취업해 있습니다. 그리고 항공사에도 아시다시피 그 아시아나라든가 대한항공 이런 데 승무원 또 지상직에 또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해외에도 취업해 있는데요. 호주, 그다음에 영국, 그다음에 두바이, 미국 이런 나라의 그 관광업체에 취업해 있습니다. 우리가 관광경영학과에 졸업을 한 이후에는 이러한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도 취업을 할 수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교수님, 코로나19 이후에 관광산업이 타격을 크게 받은 걸로 알고 있는데 관광 경영을 전공으로 해도 괜찮을까요? 저 취업이 조금 걱정되는데요.
코로나19 이후에 그런 걱정을 많이 하는 학생들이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러나 관광에는 다양한 형태의 활동이 있듯이 캠핑, 비대면 관광 등을 중심으로 빠르게 국내 관광이 활성화되고 있어요. 또한 해외여행도 안전이 보장된 국가들끼리는 이렇게 관광 활동을 허용하는 형식으로 국내 관광만큼은 아니지만 빠르게 회복할 거라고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는 관광 경영 산업을 이끌어가는 인재상이 달라질 수밖에 없겠죠. 근데 걱정 말고 오세요. 이미 관광경영학과는 그런 준비를 다 마쳤습니다. 여러분들 밝은 미래를 오셔서 아주 자신 있게 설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과제에 대한 질문이군요. 과제가 많으면 사실은 공부는 되는데 놀지도 못하고 좀 그런 부분이 있죠. 그리고 이제 각 과목마다 과제가 어느 한쪽 어떤 시기에 몰리게 되면 그 과제 어떻게 보면 그 퀄리티가 좀 떨어지거든요. 한꺼번에 너무 많은 걸 할 수가 없어서 그렇죠. 그래서 이제 저희 과에서는 어떻게 하냐면 교수님들이 과제를 정하고 하실 때 회의를 종종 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특정 시기에 과제가 너무 몰리지 않도록 이렇게 하고 있고요. 그리고 필요에 따라서는 어떤 시기에 과제로부터 조금 자유롭게 과제가 없는 주를 좀 많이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학생 스스로도 자기 스스로 좀 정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야지 나름의 공부도 되고 시간 관리도 되기 때문에 어떻게 하냐면 데드라인이 있잖아요. 각 과목마다 그 데드라인은 어떻게 정하냐면 맨 마지막으로 학기의 제일 마지막으로 정하는 데드라인이 있는 과목 그 과제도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언제든지 그 과목의 데드라인이 맨 마지막이니까 먼저 할 수도 있고 나중에 할 수도 있고 그래요. 네, 그렇게 정하면은 얼마든지 스스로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본인이 조절할 수 있는 부분이 많이 늘어날 거예요. 그러면 이제 성취감은 올라가고 부담감은 좀 떨어지고 이렇게 할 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뭐 거기에 대해서는 뭐 부담 느끼실 필요 없고 오히려 더 재미나게 얼마든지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되셨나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물론입니다. 고령화는 전 세계적인 추세입니다. 특히 우리나라는 고령화가 매우 급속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노인은 과거의 노인들과는 달리 학력 수준도 높고 소득 수준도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시간적인 여유도 있습니다. 이들은 활동적이고 생산적인 시간을 보내기를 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의 관광의 주 소비층은 노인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한국관광대학교 관광경영학과에는 실버관광 교과목을 개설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